있는 상태에서 front는 이제 어 비위드 거 루센트 일 인치, 육 인치, 육 점 오 인치, 그 다음에 mid-range는 카만어쿠스틱 뭐 소가죽 콘지로 되어 있는 거, 그거를 이제 mid-range를 사용을 했고요. 어, midwoofer는 육 점 오 인치 가지고 이제 순정 바닥 우퍼에 들어가는, 이게 이제 보통 팔 인치가 들어가는데 그거를 육 점 오 인치로 대체를 하고 고역 확산감 위해 주기, 뭐 고역 확산감 위해서 이제 루센트 투웨이 세트를 이렇게 조합을 한번 해봤어요. 기존 거, 기존 거로도 음압을 어느 정도 올릴 수 있는데 이제 별도의 서브우퍼를 운영하고, front 같은 경우는 이제 오디슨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십이 채널짜리 일체형 디에스피를 사용을 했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, 보통은 이제 육십 와트 십이 채널에 뭐 알씨에이를 컨트롤하는 게 이제 사 채널 정도 되는데, 어, 육십 와트 뭐 일반적인 출력 가지고는 사실 이제 loud한 출력을 끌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운데, 어, 요거는 이제 채널별로 전체 bridge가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제 십이 채널인데 bridge하게 되면 백팔십 와트 육 채널로도 사용이 가능하고, 뭐 일 번 채널, 일 번, 이 번 같은 경우 tweeter하고 mid-range가 한 채널로 잡혀 있고, midwoofer, 바닥 우퍼에다 이제 백팔십 와트를 줬는데 삼, 사 채널, 뭐 오, 육 채널 bridge 잡아서, 그 다음에 이제 서브우퍼 같은 경우는 글라덴에서 나오는 알엑스엑스 열 인치 하나 뭐 스페어 자리다가 시공을 해놨습니다. 우퍼는 기존에 이제 갖고 계시던 D클래스 앰프가 있어서 그 그라운드 제로 일 점 이 케이라는 모델로 서브우퍼는 구동을 하였고, 뭐 차주분이 이제 전에는 굉장히 loud하게 쓰셨었는데 이번 뭐 최근부터는 이제 음색 위주로 loud한 거 좀 줄이고 최대한 밸런스 맞는 소리로 뭐 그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는데, 뭐 향후에 아마 에이비 클래스로 투 채널로 이제 바꿔서 아마 진행을 하면은 서브우퍼는 훨씬 더 단정하고 정교하고 속도도 빠르게 그렇게 이제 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순정 지금 뭐 애플 카플레이 활용하고 계신데 이거로 음악 한번 들어.